우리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아, 우리 첫날 생각해봐.
맞아요. 두, 두 별 만들 것 같아요, 저.
두 배? 뭐래.
아니, 진짜 무서워요.
<laughs> 뭘 무서워. 하던 대로 그냥 잘하고.
어.
근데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진짜 좀 많이 뿌듯하긴 하다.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.
저도.
자, 운명의 장난처럼 가장 절친한 두 사람이 탑나인 일 위 후보가 되었습니다. 석매튜 연습생, 가장 좋아하는 형인 성한빈 연습생과 지금 일 위 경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
와, 진짜 드라마 같아.
어, 이런 상황을 아예 상상을 못했는데요. 근데 우리 한 번이 방송 나오고 뭐 해볼까 그런 얘기 했는데 웃었죠, 그때. 가능하겠나. 근데 이렇게 진짜 여기서 있으니까 오, 처음 제 인생에서 꿈, 꿈이 진짜 어, 와, 왔어요. 네, 살짝 그런 느낌? 그래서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. 네.
울지 마.
자, 그렇다면 성한빈 연습생.
저는 항상 매튜랑 같이 보이즈 플래닛을 계획할 때부터 무조건 꿈을 꾸고 뭐 나아가자 라고 말을 하면서 지내왔었거든요. 틀리지 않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매튜로 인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맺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깊게 새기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